아니, 남편이 너무 요즘에 속을 너무 많이 썩이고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변한 이유가 있어. 남편이 바라는 게 뭐야?
근데 남편이 갑자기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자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저는 싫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잠깐, 내가 보는 입장에서는 각본대로 살 수 없는 게 인생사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공방이 들었어? 부부지간에 아주 다 남남이야.
<laughs>
아주 냉장고의 기운이 고압전류가 흘러갖고 가까이 하긴 너무 먼 당신이 돼버렸네.
아, 그게 보이세요, 선생님? 느껴지세요?
지금 당신 답답해서 우리 집에 왔잖아.
네, 맞아요. 아니, 남편이 너무 요즘에 속을 너무 많이 썩이고 있어요, 선생님.
그런데 내가 볼 적에 한 가지 이유가 있어. 이렇게 변한 이유가 있어. 남편이 바라는 게 뭐야?
근데 남편이 갑자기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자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는 얘기한 게 있었습니다. 이제 각자의 부모님은 이제 모시지 않고 살기로. 갑자기 남편이 요 근래에 그 얘기를 하니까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저는 싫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잠깐, 내가 보는 입장에서는 각본대로 살 수 없는 게 인생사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당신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당신 남편이 당신 어머니한테 어떻게 하셨어? 병원에 계셨던, 집에 계셨던, 바깥에 계셨던, 안에 계셨던 당신 남편이 장모한테 어떻게 했어?
왜 갑자기 저희 부모님 얘기를 꺼내시니까 제가 조금 당황스러운데 이건 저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별개의 문제니까 얘기해보라고. 당신 신랑이 당신 어머니한테 어떻게 했느냐고.
저희 어머님이 갑자기 이제 암 판정을 받으셨고 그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한 한두 달 정도 집에서 모실 수 있게 해줬어요, 남편이. 감사하게도 어머니 이제 마지막 임종까지 잘 했죠.
근데 그 어머니한테 이 남편이 겁나게 잘한 걸로 보여주시고, 당신 어머니 보석 좋아했지. 폐물 같은 거 좋아하시죠. 화려하신 거 좋아하시고.
네.
그렇게까지 장모님한테 암투병에서 힘이 되시라고 사위가 그렇게까지 해주셨는데 당신은 지금 시어머니 자체를 안 모시겠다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선생님. 저 갑자기 어머니 얘기를 꺼내니까 어머님 얘기와 지금 이거는 좀 별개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시어머니한테 잘해요.
에이, 뭘 잘해.
잘해요, 선생님. 제가 지금 힘들어하는 거는 집에서 모셔야 된다는 얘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건데 갑자기 저희 어머니 얘기를 꺼내시니까 저도 시어머니가 아프시면 그렇게 하죠. 근데 10년, 20년이고 제가 어떻게 지금 엄청 건강하세요, 시어머니. 근데 제가 그런데 왜 모셔야 되냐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안 그랬고.
그럼 이혼하실 거예요?
이게 자기중심적일 수 있는데 선생님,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면은 역으로 바꿔놓고 당신 어머니가 아프지 않고 두 달 그 짧은 기간 사이가 모셨다고 시어머니를 안 모시겠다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시어머님이 아프시면
그럼 신랑아 그렇게 설득을 해. 시어머니 아프면 내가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화가 났는데 지금 한 달 이상 대화를 안 하고 있어요.
진짜 아들하고 결혼했으니까 골치 아플 수밖에 없어.
제가 뭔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선생님.
잘못했지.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고 시어머니는 시자가 붙어서 시어머니고.
아니, 제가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건 없습니다.
못하는 건 없는 건 시어머니한테 가서 내가 물어봐야 되겠네. 내 엄마니까 되는 거고 시어머니는 안 되는 거잖아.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면 아니라고 뭐 본인만 머릿속에서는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어떡하라고.
제가 이렇게까지 잘못한 거예요, 선생님? 아니, 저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저는
나는 잘못.
했다고 생각해. 남자들 생각은 똑같아. 모든 남자들은. 그럼 팔이 이렇게 바깥으로 굽어요? 안으로 굽지.
무슨 제가 계속 이렇게 뭔가 뭐 저희 시어머니에 대해서 힘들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저희 어머니가 힘들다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
네. 네.
내가 왜 모셔야 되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네.
그거는 남편과 다 얘기가 된 거고 저는 그 부분 때문에 힘든 거지 저는 시어머니를 싫어하지도 않고요, 선생님. 저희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같이 밥도 먹고 사이가 좋아요.
네.
근데 왜 갑자기 남편이 시어머니를 안 모신다고 제가 얘기했다는 걸로 이걸로 저한테 지금 갑자기 이렇게 막 화를 내고 한 달 이상 대화도 안 하고 이렇게 대하는 게 저는 지금 너무 화가 나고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잠깐만. 어머니가 상당히 온순하시면서 친정어머니가 온순하시고 따님한테 전할 말씀이 있대요. 아가, 세상에 둘도 없는 내 사위다. 너 또한 내 딸이다 그러셔. 너도 나한테 왔다 갔지만 우리 사이가 너 모르게 나 좋아하는 꽃을 들고 내 납골당에 찾아왔어.
몰라요.
모르지. 나는 너네들이 나 때문에 싸우는 것도 싫고 시어머니 때문에 싸우는 것도 싫다. 나는 사랑을 충분히 받고 갔어. 우리 사위한테 너한테. 그렇다면 우리 딸이 조금만 양보해주고 사랑해주고 우리 사위를 사랑해준다면 네가 조금만 이해를 하고 포용력 있게 감싸 안아주면 어떨까? 내 딸은 절대로 못된 딸이 아니야. 세상에 둘도 없는 금조옥역이고 이해성 넓고 포용력 넓은 내 딸이고 내가 너희 시어머니한테 못됐다 소리 안 하마. 너는 요즘에 현대판 여자들 마냥 이렇게 못된 여자가 아니야. 나의 마지막 길에 가는 길에 내 사위가 나한테 한 것은 내 남편보다 아름다웠다는 얘기야. 너도 그건 알지?
그건 알죠, 제가.
우리 사위 직장 갔다 와가지고 너 왜 머리에다가 이마에다 손 얹어주고 열나시나 안 나나 뭐 불편한 거 없어요 하고 했을 때 내 눈에서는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 남인데도 너 또한 너희 시어머니한테도 남이잖니? 그렇다면 조금만 이해하고 서로 감싸 안고 살아. 나는 너네들 잘 사는 거 보고 너무 가는 길이 행복했어.
아, 그렇게 얘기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내 사위가 나한테 내 아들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부분을 갖다가 나를 갖다 그렇게 내 엄마처럼 감싸 안아주는 게 너무나도 나는 감동적이었다. 아가 부탁한다, 싸우지 말어. 나는 너네들이 너무 부자로 사는 것보다는 행복하고 서로 아껴주고 내 사위가 너한테 잘해주고 네가 또 내 사위한테 잘해주고 나한테 잘해줘서 나는 가는 길이 너무너무 그 암 말기에도 그걸 보면은 더 살고 싶은 욕망이 하늘까지 솟구쳤어. 근데 모진병에 나는 이승과 저승의 길에 갈림길에 들어서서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저 세상 사람이 됐잖아. 우리 사이가 내가 좋아하는 백합꽃을 갖고 찾아왔어. 그럼 우리 애기 어떻게 해야 되겠지? 이해해주고 감싸 안아주고 서로 보듬어 안아줘라. 아가. 엄마의 마지막 부탁 알아듣겠지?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자, 어머님도 마음이 고우셨던 분이고 그 어머니 밑에서 자라신 우리 따님도 마음이 고우셔요. 자, 가정을 깨는 것보다는 내가 한 발 양보하시고 또 두 발 더 양보하면 이 가정은 아주 다 웃음꽃이 만방하고 만복이 기원할 것 같고요. 어머니가 많이 도와주실 것 같아요. 친정어머니가.
네, 생각을 잘 해보겠습니다. 아, 네.
복 받고 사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